드림빌더 음성소개. 지금부터 컴퓨터 그래픽 애니메이션 드림빌더 음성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킴 하겐 젠슨 감독의 이천십구 년 작품으로 관객들에게 굉장히 신선한 소재, 감동 그 자체, 상상력 고취, 재혼 가정의 화합과 용서 등의 이유로 네이버 영화평점 팔 점 칠구 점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먼저 등장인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주인공 미나는 아빠 햄스터 비고와 시골 이 층 집에서 사는 명랑한 소녀입니다. 밝은 갈색 단발머리에 눈동자가 초록색인 미나는 노란색 줄무늬 목폴라 니트에 청바지 차림으로 패션이나 에스엔에스보다는 체스 두기를 좋아합니다. 제니는 미나 또래로 금발머리에 파란색 눈동자를 지녔는데요. 하나로 올려 묶은 금발머리에 분홍색 머리띠를 착용하고 무선 헤드폰을 목에 걸고 별 모양이 그려진 티와 청바지 차림입니다. 아빠 조는 덩치가 좋고 키가 큰 삼십 대 후반으로 머리카락, 덥수룩하게 기른 턱수염과 콧수염은 갈색이고 눈동자는 밝은 갈색입니다. 체크무늬 붉은색 남방에 베이지색 면바지를 수수하게 입고 있는데 배는 조금 볼록 나와 있습니다. 헬레나는 제니의 엄마로 밝은 갈색 머리카락을 돌돌 말아 올리고 있는데 눈동자도 머리카락 색과 같습니다. 베이지색 재킷과 흰 블라우스, 청바지 차림의 날씬한 체형입니다. 미나의 엄마는 가수인데요. 짧은 커트머리와 눈동자는 밝은 갈색으로 동영상에서 노래 부를 때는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재킷 차림에 기타를 직접 연주합니다. 비고는 앞니 두 개가 튀어나온 햄스터로 갈색 털의 배와 입 주변은 흰색 털입니다. 배가 통통한 비고는 우유를 좋아하고 미나에게 안겨자거나 어깨에 올라앉는 걸 좋아하는 귀여운 털복숭이 반려동물입니다. 다음으로 꿈의 무대 속 인물들을 설명하겠습니다. 게프는 피부색이 파랗고 통통한 몸통에 가느다란 팔다리를 가진 드림빌더입니다. 전구 달린 모자를 쓰고 우주복 같은 작업복을 입고 있어요. 드림봇은 세트장에서 일하는 꼬마 로봇들인데 몸통은 소시지처럼 길쭉하거나 엎어놓은 방구 모양의 가느다란 팔다리를 갖고 있습니다. 몸통에 망원경 모양의 눈이 달려 있어서 길게 빼서 볼 수 있어요. 파란 피부색의 대머리 감독은 연미복 차림에 안경을 쓰고 있고 지팡이를 짚고 다닙니다. 주인공이 꿈을 꿀 때 등장하는 현실 속 인물들은 꿈의 무대 배우들이 탈을 쓰고 연기를 하는데요. 배우들은 보라색 혹은 파란색 피부에 키가 무척 작고 몸통이 통통하며 가느다란 팔다리를 갖고 있습니다. 실제와 똑같이 생긴 인물탈을 쓰면 목소리도 똑같이 변합니다.
다음으로 꿈의 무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주처럼 드넓은 어두운 공간에 다양한 세트장이 네 귀퉁이에 연결된 줄로 허공에 매달려 있어요. 세트벽으로 가려진 공간이 실제 꿈의 무대이고 개프와 드림봇들은 세트 뒤에서 일하고 있어요. 이 세트장은 무대 주인공의 꿈에 따라 다양한 색으로 조명이 밝혀집니다. 그리고 이 세트장들은 물결처럼 구불거리는 레일로 연결되어 있어서 바퀴 달린 수레를 타고 이동할 수 있죠. 드림빌더인 개프가 조종하는 꿈 조종판은 마차에 바퀴 달린 수레처럼 생겼는데요. 각종 버튼과 레버가 있고 이중 건반이 달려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주인공 미나가 어떻게 드림빌더인 개프를 만나게 되고 꿈의 무대에서 흥미진진한 모험을 하게 되는지 그 이야기를 만나러 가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드림빌더 음성 소개를 모두 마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